오늘 전 세계 곳곳에서 항공기 운항이 멈추고 의료와 금융 서비스 등 장애가 벌어졌습니다. 미국 보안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대표는 마이크로소프트 운영 체제에 영향을 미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과정에서 발생한 버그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새벽 여섯 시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 공항 당국은 글로벌 아이티 장애가 발생했다며 토론토 피어슨 국제공항의 일부 항공편이 취소 혹은 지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어 캐나다와 웨스트젯, 써닝, 플레어 항공의 운항은 지장이 없지만 아메리칸 항공, 델타, 유나이티드 항공 등 미국 주요 항공사의 항공편은 줄줄이 취소되거나 지연됐습니다. 포터 에어라인도 오늘 오후까지 모든 항공편을 취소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 퀘벡주 몬트리올 공항에서도 미국행 항공편을 중심으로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디트로이트 윈저 터널 등 캐나다와 미국 국경에서는 오랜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토론토 의료 네트워크 병원과 노스욕 병원 등은 일부 시스템이 영향을 받아 진료 지연이 발생했지만 임상활동은 예정대로 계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혈액검사 등을 진행하는 라이프랩도 전산마비로 업무가 모두 중단됐습니다. vancouver 코스탈 헬스도 장애 영향을 받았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수표 지급 중단과 일부 온라인 뱅킹 서비스 중단 메시지가 나오기도 했고, 토론토시도 일부 서비스에 기술적인 어려움은 있었다며 다만 긴급 서비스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토론토 소방당국은 아침 일찍 시스템이 다운되면서 부서 간의 정보 공유가 불가능했지만 다시 복원됐다며 이번 장애와 관련이 있는지는 확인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씨비씨 방송은 제어실과 카메라, 그래픽에 영향을 받으며 자동 방송 프로세서에 문제를 경험했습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 회사 대표는 영향을 받은 모두에게 깊이 사과드린다고 밝힌 뒤 복구에 최선을 다하며 고객들의 시스템을 재부팅하고 있지만 일부 시스템은 자동으로 복구되지 않을 수 있어 최종 복구까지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사측은 이번 문제가 사이버 공격 때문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세계 일 위 보안회사의 업데이트 패치 오류에서 비롯된 클라우드 서비스 장애는 전 세계 공항과 방송, 금융 시스템 등을 한꺼번에 마비시키며 초유의 글로벌 아이티 대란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와 해밀턴의 올 상반기 콘도 판매가 이십칠 년 만에 최악의 수준으로 급락했습니다. 신규 콘도 프로젝트가 보류되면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그 여파가 심각해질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얼바네이션에 따르면 올 상반기 콘도 판매 건수는 삼천백오십구 채로 일 년 전보다 오십칠 퍼센트, 십 년 평균보다 칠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분기 콘도 거래는 전년보다 육십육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소형 콘도 유닛 건설이 늘었지만 구매자들이 찾지 않으면서 특히 소형 콘도는 거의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미분양 재고는 이만 육천여 채로 재앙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콘도 평균 가격은 이 점 육 퍼센트 하락에 그치고 있습니다. 예, 전문가들은 연방중앙은행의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서 단기적이지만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 광역 토론토의 집값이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국의 주택구매 예정자들은 기준금리보다 집값을 구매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은의 금리 인하에도 지난달 시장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온주 광역 토론토와 나이아가라 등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전국의 평균 집값이 일 년 새 오 퍼센트 오르면서 여전히 높기 때문입니다. 주카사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오십팔 퍼센트가 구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집값을 꼽았고 모기지는 이십칠 퍼센트로 이 위였으며 주택 유지비와 재산세 순입니다. 응답자 삼십이 퍼센트는 큰 폭의 금리 인하를, 십오 퍼센트는 한 번의 추가 금리 인하를 기다린 뒤 시장에 진입할 것이라고 답했는데, 이에 반해 올해 계획이 없다는 응답도 이십삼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지금이 주택 구입 적기인지에 대해선 십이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지만 십이 퍼센트는 부정적이었으며 사십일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번 조사에서 저렴한 집을 찾아 다른 주로 이주할 것이란 응답은 십 퍼센트에 그쳐 예상보다 낮았으며 연령별로는 밀레니얼 세대의 이주 선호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올여름 웨스트나일 모기가 기승일 거란 경고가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덥고 습한 폭염에 더해 이번 주 초 토론토를 강타한 폭우 탓에 웨스트나일 등 감염병 매개 모기가 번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토론토 공중보건당국은 최근 하이파크 공원에서 웨스트나일 바이러스에 감염된 모기 개체가 처음으로 확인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웨스트나일 모기 시즌이 이제 시작됐는데 올여름 상황이 매우 나쁠 거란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홍수 속에서 더 번성하는 모기가 급증할 거란 예측입니다. 물에 잠긴 들판이나 잔디밭, 개울 등에서 번식하는 이 모기는 웨스트나일 바이러스와 개의 심장사상충을 퍼뜨립니다. 또 다른 모기가 활동하지 않는 낮에도 사람들을 무는 경향이 있으며 물리면 상당히 아픈 특징이 있습니다. 이 모기는 특히 그 숫자가 토론토에서만 지난해보다 두 배 넘게 증가했고 앞으로 몇 주 안에 급증할 수 있습니다. 초여름 기온이 높을수록 모기 위험이 더 높아지는데 바이러스 역시 기온이 높으면 증폭된다고 우려한 전문가들은 이 때문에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히 더 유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당국은 물이 고인 곳은 재빨리 비우고 화분이나 지붕도 잘 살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방충망도 꼼꼼히 확인하고 모기 활동이 많은 저녁이나 이른 아침에는 외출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덧붙였습니다. 나갈 때는 밝은 색의 긴 옷을 입고 모기 기피제도 사용해야 합니다. 모기에 물린 뒤 심한 두통이나 고열, 뻣뻣한 목, 메스꺼움, 구토, 졸음 등이 나타나면 즉시 가정이나 병원에서 진찰받아야 한다고 당국은 강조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오샤와에서 발생한 남녀 총기 살인이 층간소음에서 벌어진 것이란 소문이 제기된 가운데 경찰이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낮 열두 시 삼십오 분 오샤와 글렌포레스트 스트리트에 있는 가정집에서 한 남성의 시신을 발견한 경찰은 이어 인근에 있는 가정집 안에서 여성의 시신을 발견하고 이어 여성과 같은 집 다른 층에 세들어 살던 삼십 세 마크 고든을 붙잡아 두 건의 일 급 살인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숨진 사십 대 남녀는 지역 학교의 교사들로 별거 상태였지만 남성은 자가에서 여성은 가까운 집에 세들어 살면서 두 아들을 공동 육아해 왔으며 가해자는 여성과 같은 집 지하에서 파트너, 자녀와 함께 거주해 왔습니다. 이웃은 여성과 고등이 평소 층간소음으로 갈등을 겪어왔지만 두 가족 모두 좋은 사람들이었다며 끔찍한 비극에 충격이 가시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망자의 친구와 이웃들이 남겨진 두 아들을 위해 진행한 고펀드미 캠페인에선 이십만 달러 이상이 모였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 오늘 개막하는 혼다 인디 자동차 경주대회로 인해 주말 내내 경기장 일대에 대규모 통제가 이어집니다. 플리 스트릿에서 레이크쇼어 블루버드 웨스트까지 스트란 애비뉴 남쪽 방면 도로와 스트란에서 브리티시 컬럼비아 드라이브까지 레이크쇼어 도로는 그제 정오부터 일요일 밤 열한 시까지 통제됩니다. 대회 기간 동안 이 지역을 지나는 streetcar 운행 횟수가 늘어나는 가운데 경찰은 주말 내내 주변 도로에 극심한 혼잡이 예상된다며 운전자들은 미리 대체 경로를 계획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토론토 대중교통위원회는 프린스 에드워드 육교에서 교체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세인트 조 지역에서 브로드뷰역까지 지하철 이 호선 일요일 첫 운행이 오전 열한 시에 시작되고 대신 셔틀버스가 운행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정부가 사회, 문화, 학습, 레크리에이션 등 시니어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노인활동생활센터 확장을 위한 신청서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노인활동센터법 일부가 개정되면서 지자체뿐만 아니라 참전용사회와 라이온스클럽, 레크레이션 클럽 등 더 많은 커뮤니티 기반 단체들이 신청할 수 있으며 수혜 단체로 선정되면 프로그램 운영비의 팔십 퍼센트, 최대 오만 달러를 정부로부터 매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는 구월 십이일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희망단체들을 위한 웹세미나가 다음 주 이십사일, 다음 달 이십칠일에 진행됩니다. 한국 휴대전화가 없는 캐나다 거주 재외 국민들도 앞으로 비대면으로 신원 확인 인증서를 발급받아 한국 디지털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국내 전자서명 인증을 통해 본인 확인을 하기 어려워 거주지 근처 재외 공간에서 대면 신원 확인 후 인증서를 발급받거나 본인 확인 용도로 한국 휴대전화 가입을 유지하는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재외동포청이 다섯 개 민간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와 업무 협약을 맺어 향후 주민등록번호가 있는 해외 체류 재외국민은 소지한 전자여권과 해외 체류 정보 등을 통해 비대면 신원 확인 인증서를 발급받아 모국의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포청은 올해 안에 시범 서비스를 도입하고 향후 모든 재외 국민이 이용할 수 있도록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